여러분 평안하십니까? 오늘도 말씀과 함께 주님의 은혜 가운데 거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말씀은 사무엘하 일 장입니다. 말씀 개요입니다. 일 절부터 십육 절은 다윗이 이스라엘의 패전 소식과 사울과 요나단이 죽었다는 소식을 듣게 되는 장면이고, 십칠 절부터 이십칠 절은 다윗이 사울과 요나단의 죽음을 슬퍼하며 지은 노래입니다. 말씀 묵상입니다. 다윗은 이스라엘이 블레셋에게 패했고 그 전쟁에서 사울과 요나단이 죽었다는 소식을 듣게 됩니다. 그 소식을 전해준 아말렉 청년은 자신이 사울을 죽였다고 거짓 보고를 합니다. 다윗을 죽이려고 했던 사울을 자신이 죽였다고 하면 상을 주리라고 기대했던 것이죠. 그러나 다윗은 야훼의 기름 부음 받은 자를 죽인 죄로 그를 처형합니다. 그리고 사울과 요나단의 죽음을 진심으로 슬퍼하며 노래를 지어 부릅니다. 다윗은 사울이 죽음으로써 오랜 도피 생활과 죽음의 위협이 끝이 났고 이제 자신이 왕으로 등극할 수 있는 기회가 왔지만 그로 인해 기뻐하지 않았습니다. 자신의 정적이 죽었지만 다윗은 슬퍼합니다. 한때 자신이 섬겼던 왕이 죽었다는 사실, 그리고 야훼의 기름 부음을 받은 자가 이방 사람들과의 전쟁에서 패해서 비참한 죽음을 맞이했다는 것이 슬펐던 것이죠. 다윗은 말합니다. 이스라엘아, 네 영광이 산 위에서 죽임을 당하였도다. 오호라, 두 용사가 엎드러졌도다. 다윗은 사울의 허물을 말하지 않습니다. 그를 이스라엘의 영광으로, 용사로 칭송합니다. 그리고 백성들에게 슬픔의 노래를 부르라고 말하고 이렇게 명령합니다. 이 일을 가드에도 알리지 말며 아스글론 거리에도 전파하지 말지어다. 블레셋 사람들의 딸들이 즐거워할까? 할례받지 못한 자의 딸들이 개가를 부를까 염려로다.
이 일을 알리지 말라는 거예요. 알려지기를 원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하나님의 영광이 가리워지는 것을 염려한 것이죠. 이들의 죽음이 이방인들에게 수치와 조롱거리가 될 수 있기 때문이죠. 하나님의 백성들이 블레셋에게 대패했다는 것, 그리고 야훼의 기름 부음을 받은 왕이 비참하게 죽었다는 것이 알려지면 블레셋 사람들이 기뻐하고 하나님을 우습게 여길 수도 있다는 생각이었던 것입니다. 우리가 살다 보면 안 좋은 일을 다른 사람에게 전할 때가 있죠. 누군가의 허물을 다른 사람에게 알리는 것을 은근히 즐길 때가 있습니다. 좋지 않은 행동이죠. 누군가의 허물은 드러내고 알리고 전하는 것이 아니라 가리워주고 그를 위해 진심으로 기도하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죠. 특히 교회에서 일어난 안 좋은 일들은 전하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가리고 전도의 걸림돌이 되기 때문이죠. 다윗은 하나님의 영광이 훼손되는 것을 염려하고 슬퍼했습니다. 하나님의 백성들이 블레셋의 조롱과 수치를 당하게 될까 염려했던 것이죠. 오늘날 교회가 세상의 조롱을 받을 때가 많이 있지 않습니까? 우리는 이것을 슬퍼해야 합니다. 그리고 우리 각 사람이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의 말씀 앞에서 바르게 살아가야 합니다. 덕이 되는 모습, 본이 되는 모습으로 예수님의 향기를 세상 사람들에게 전해야 합니다. 그럴 때 소금과 빛의 사명을 감당할 수 있습니다. 다윗은 무엇보다 사랑하는 요나단의 죽음을 슬퍼합니다. 이십육 절입니다. 내 형 요나단이여, 내가 그대를 애통함은 그대는 내게 심히 아름다움이라. 그대가 나를 사랑함이 기이하여 여인의 사랑보다 더하였도다. 요나단은 다윗이 힘들 때 큰 힘과 위로가 되었던 사람이죠. 다윗을 지켜주고 구해주기 위해서 최선을 다했던 사람입니다. 믿음 안에서 마음이 통하는 친구였죠. 저와 여러분에게도 이런 친구가 있기를 바랍니다. 시 한 편이 생각나네요. 이런 사람 하나 있었으면 이라는 시입니다.
마음이 울적할 때 저녁 강물 같은 벗 하나 있었으면, 날이 저무는데 마음 산 그림에처럼 어두워 올 때 내 그림자를 안고 조용히 흐르는 강물 같은 친구 하나 있었으면, 울리지 않는 악기처럼 마음이 비어 있을 때 낮은 소리로 내게 오는 벗 하나 있었으면, 그와 함께 노래가 되어 들에 가득 번지는 벗 하나 있었으면, 오늘도 어제처럼 고개를 다 못 넘고 지쳐 있는데 달빛으로 다가와 등을 쓰다듬어주는 벗 하나 있었으면, 그와 함께라면 칠흑 속에서도 다시 먼 길 갈 수 있는 벗 하나 있었으면. 우리가 살아가는데 이런 친구가 필요하죠. 마음을 나눌 수 있는 친구, 만나면 좋은 친구, 위로가 되는 친구. 그런 친구가 있으면 힘든 세상을 살아가는데 큰 힘이 될 겁니다. 여러분, 이런 친구 달라고 기도하세요. 그리고 여러분이 누군가에게 이런 친구가 되어주시길 바랍니다. 다음은 말씀 적용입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당신에게 주시는 메시지는 무엇입니까? 당신 자신과 삶에 구체적으로 적용하시기 바랍니다. 이제 기도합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오늘도 말씀과 함께 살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다윗처럼 슬퍼해야 할 때 슬퍼할 수 있는, 눈물 흘려야 할 때 흘릴 수 있는 그런 사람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 땅의 불의와 아픔을 보며 슬퍼하게 하시고, 하나님의 영광이 땅에 떨어지는 것으로 인해 슬퍼하게 하시고, 약한 자들이 피해를 당하고 죽어가는 현실을 보며 슬퍼하게 하여 주옵소서. 뿐만 아니라 우리의 슬픔을 기쁨으로 바꾸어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도 경험하게 하여 주옵소서. 요나단과 같은 좋은 친구를 우리에게 주시고 우리가 누군가에게 그런 친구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도 말씀과 함께 은혜 가운데 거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사랑하고 축복합니다.